맞다, 잠깐만. 제 디코방에서 봤던 건데 이거 봤어요? 로도스 특별 보급이라고. 홍대 입구역 이 번 출구. 뭐 카페도 아니야. 그냥 출구 앞에서 하는 거야. 그냥 그냥 출구 앞에서 이거 음료수 나눠주고 과자 나눠주고 파일 미션 완료하면 주고, 그리고 마왕 코스프레 하신 분이 내일 뭐 딱 할 거 없어가지고 갈까 생각 중인데, 아 그러네, 빼빼로데이구나. 그러네, 십일 일. 그러네, 월요일이어가지고 주말에 한 거구나. 난 왜 갑자기 막대 과자인가 했어. 뭐 사람 그렇게 많으려나? 설마 조기 종료되진 않았겠지 뭐. 네, 그렇게 홍대 입구로 가고 있었고요. 이건 뜬금없지만 프틸 스티커 자랑. 도착해서 이번 출구로 바로 나가려고 올라가는 중입니다. 그리고 제 디코방에다가 엔디 도착이라고 흔적을 남겼고요. 와, 올라오자마자 줄이 바로 보이는데 이렇게
세상에.
이게 줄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. 어디 서야 되는지 좀 둘러보고 있다가 시청자 한 분 만나가지고 만난 김에 물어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디서부터 줄 서야 돼요, 이거?
저 줄은 아마 사진인가 그거일 거고, 예, 저거가 이제 커피.
아, 저기가 사진이구나. 어. 음, 그럼 여기서부터 줄 서야겠네.
예. 이제 받은 게 이거.
어허. 오, 퀄리티 생각보다 좋네.
예, 아까 컵홀더 껴있던 거.
음흠.
아메리카노가 이 시빌런트랑 아미야가 같이 있고, 아이스티는 위샤델이랑 로고스.
음흠. 아, 다르구나.
예.
음.
그리고 이거, 이거는 랜덤.
어. 귀엽구만. 음. 네, 그렇게 얘기를 좀 나누고 저는 줄을 서가지고 기다렸고, 그리고 여기가 그 코스분이랑 사진 찍는 곳인데 그때 쉬는 시간이 겹쳐가지고 음료수든 커피랑 아이스티 두 개 중에 전 아이스티 골랐고요. 네, 좀 정신 없어가지고 과자 받자마자 캐릭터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바로 가방에 넣었습니다. 오늘을 어디 보자. 지금 과자, 과자 뭐 받았지? 지금 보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넣었는데. 어, 마왕이다. 어, 마왕 받았다.
오.
음료수는 아이스티 했고. 음.
음. 야, 진짜 원하는 거 딱 나오셨네.
야무지네. 아, 와. Two shot. 그리고 제가 개찐 따라 코스분이랑 같이 사진을 못 찍어요. 그래서 멀리 구경만 살짝 하고 그냥 그대로 돌아왔습니다. 공식 코스어 한 분 말고도 그냥 명방 독타들이 뭐 불겐지나 뭐 켈시 막 무에나 그렇게 코스프레하고 오시기도 했고, 뭐 주사위 같은 거 던져가지고 뭐 몇이 나오면은 굿즈 주는 그런 이벤트도 어떤 분들이 했다고 하더라고요. 과자랑 음료수 주는 작은 이벤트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알차고 여러모로 좋았던 행사였습니다.